제가 한량 뮤직비디오를 찍고 이 알파 세븐 에스 쓰리에 반해가지고 로켓 펀치 아저씨한테 중고로 구매를 했어요. 어, 나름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얘가 어느 순간 갑자기 톡 하고 꺼지더라고요. 근데 문제가 뭐였냐면 꺼지는 건 괜찮아, 오케이, 그럴 수 있어. 근데 메모리가 날아가더라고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거 한 몇 번 그랬죠? 한 일곱 번 그랬나요? 그래가지고 참고 참고 참다가 에이에스 센터에 갔는데 진단 결과가 나왔습니다. 문제의 원인은 바로 배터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치명적일 수 있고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이 배터리, 특히 싸제 배터리에 대해서 구분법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네, 현돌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현감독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많은 메모리 손실을 통해 마음이 아프고 막 스트레스 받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굉장히 유용한 걸 배웠어요. 여러분에게 그걸 공유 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두 배터리, 얘는 짭이고요, 얘는 정품인데요. 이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열한 가지인가가 넘는다고 해요. 이 내용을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사실 구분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오늘 몇 가지 주요 포인트만 소개하도록 할게요. 모든 포인트를 다 공개할 수 없는 이유는 이 내용을 바탕으로 더욱더 정교하게 짭 배터리들이 나온다고 해요. 정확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배터리가 정품인지 가짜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소니 서비스 센터에 방문하는 거라고 합니다. 저도 열한 가지 중에서 대표적으로 눈에 띄는 딱 두 가지 정도만 여러분께 공유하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말하는 짭 배터리들은 서드 파티 배터리를 지칭하는 건 아니에요. 소니 정품 배터리인 척하는 녀석들을 지칭하는 거예요. 육안으로 봤을 때 소니 정품같이 생겼죠? 그런데 이 가짜 배터리를 썼을 때 제가 전원꺼짐 현상이랑 메모리 손실이라는 큰 문제를 경험했기 때문에 이 정품인 척하는 가짜 배터리는 모두 그냥 갖다 버리시길 바랄게요. 가장 큰 대표적인 구분법은 자세하게 보면 여기 보이나요? 정품 배터리는 여기 소니 코리아라는 작은 문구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 짭 배터리들은 중국에서 생산이 되다 보니까 이 소니 코리아라는 명칭을 포함시키지 않았다고 해요. 우선 그래서 확률적으로 이 소니 코리아라는 문구가 없으면 가짜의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구매한 정품 배터리일 경우. 두 번째로는 만져보면 압니다. 지금 소리 들리나요?
약간 본드가 붙었다 떨어지는 그런 소리가 들리거든요. 반대로 정품의 경우에는 굉장히 알맹이가 꽉 차 있는 느낌이 듭니다. 이 안에가 속이 비어 있다는 게 이렇게 눌렀을 때 차이가 느껴져요. 플라스틱 그 빌드 퀄리티라고 해야 될까요? 플라스틱 재질감이 굉장히 허술한 게 느껴지고 안에 에이에이 배터리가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짭은 어차피 안 쓸 거기 때문에 정품 써야 돼요. 정품 되게 비싸요. 칠만 얼마 하죠? 가짜 배터리를 한번 안에가 어떻게 생겼는지 까보도록 할게요. 불나는 거 아니야? 터질까봐 겁나는데 나 손가락 잘리면 어떡해? 이걸 현명하게 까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어, 됐다. 어, 칼이 부러졌어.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자, 열어보도록 할게요. 나 예상이 맞았어. 아! 끈적끈적 거리는 이유를 알았어. 위에 스펀지로 마감이 돼 있어. 위에 이렇게 보이시나요, 지금? 이게 여기에, 그러니까 비어 있었던 거지, 이렇게. 그래서 끈적끈적하는 이 스펀지가 떨어지면서 그게 느껴졌던 것 같고, 아무튼 이렇게 생겼습니다. 정품 배터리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는데 소니에서 자료를 공개해주면 좋을 것 같-, 아, 그러면 싸제 배터리가 나오는구나. 오케이. 아무튼 육안으로 봤을 때도 정품이랑 가짜랑 유심히 보면은 굉장히 차이가 나고, 한번 저 말고 다른 분이 한번 나와서 한번 데이비스님 한번 와서 이 촉감에 의한 거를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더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구분 가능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아, 인사하고
오, 근데 확실하게 여기 지금
blind test, blind test. 자, 눈 감아, 눈 감아. 촉각으로만.
숟가락만 이게 짝퉁이고 이게 찐이에요. 그러니까 소리가 끈적끈적거리는 소리가 있고 여긴 여기는 뭐 딱딱하게 예.
맞아. 바로 구분 가능하죠? 네, 안에가 꽉 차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뭐 이거 외에도 구별할 수 있는 포인트가 정말 많아요. 다만 일반적인 유저들이 모를 뿐. 왜냐? 이거 공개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 이거를 바탕으로 더욱 정교하게 가짜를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배터리가 정품인지 가짜인지 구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소니코리아 서비스 센터에 방문을 하셔서 내가 중고거래로 산, 왜냐면 제가 지금 이거 두 개는 정품이라고 믿고 중고거래로 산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배터리가 정품인지 확인하고 싶다. 그럼 바로 소니코리아 서비스 센터로 가시면 친절 확인을 해줍니다. 가서 확인을 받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 여러분도 저와 마찬가지의 피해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시고 더 많은 소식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현대로 여러분, 잘 가요.
어, 이거 롤 안 되고 있었다.
미안.
미안하다.
다시 다시
언제부터?
한 번, 한 번 더 하자.
다시 다시 가능하?
오케이. 한 번, 한 번 더 해야지.
언제부터?
그냥 아예, 아예 안 이거 컷하고 내가 컷했거든.
아야.
이거 배터리 바꿔.
처음부터?
Dormammu, I've come to bargain.